자, 정다면체에 대해서 볼 건데, 자, 우리가 앞에서 다면체라고 하는 걸 배웠단 말이야. 자, 다면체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는 거야? 다각형인 면으로 만들어진 입체 도형을 다면체라 그랬어. 자, 그럼 정다면체는 정다각형으로 만들어진 입체 도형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자, 근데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어야 되는 건 맞는데 이거랑 하나 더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아야지 우리가 정다각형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러면 이러한 정다면체는 총 5개의 종류밖에 없어. 예를 들어서 자, 뭐 모든 면이 정삼각형인 요런 도형이 있어. 그럼 얘는 지금 여기에서 한 꼭지점에 모인 게 몇이냐면은 면이 하나, 두 개, 세 개라는 거야. 그치? 여기서 한 꼭지점에서 모인 면 세 개고 여기도 하나, 둘, 세 개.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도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이 세 개잖아. 여기서도 하나, 둘, 세 개겠지. 그러면 이런 도형은 정다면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근데 예를 들어서 하나, 둘, 셋 이렇게 놓고 이렇게 여기 있어. 그럼 얘는 자, 한 꼭지점에서 모인 게 하나, 둘, 세 개인데, 그치? 여기서 생각해볼까? 하나, 둘, 셋, 넷이란 말이야. 그치? 한 꼭지점에서 모인 면이 네 개야. 그럼 우린 이런 거를 정다면체라고 얘기할 수가 없겠지, 그치? 자, 그래서 정다면체랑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이면서 동시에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같은 걸 우리는 정다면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됐지? 자, 그래서 정다면체의 종류. 자, 정다면체의 종류는 정사면체. 이거는 면이 4개라서 그렇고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12면체, 정20면체 이렇게 5가지 종류가 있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겨냥도를 그리면 아래의 모양과 같은 거고 얘를 펼쳤을 때 전개도, 그치? 그러니까 여기를 뭐 이렇게 잘랐어. 그래서 펼치면 이러한 전개도가 나온다는 얘기지, 그치? 됐어? 자, 그럼 전개도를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한 꼭지점에서 몇 개의 면이 만나는지 하나, 몇 개의 면이 모이는지 둘, 세 개. 그래서 여기서 정삼각형 세 개가 각 꼭지점에 모인다는 거 이해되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꼭지점에서 하나, 둘, 세 개. 그래서 정사각형 세 개가 한 꼭지점에서 만난다는 거. 여기서는 입체 도형에서도 볼 수 있어. 여기 1, 2, 3 이렇게 모이잖아. 여기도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세 개 모이지. 그치? 1, 2, 3. 여기서 1, 2, 3. 됐어? 자, 마찬가지로 정팔면체도 여기 하나 딱 집으면 1, 2, 3, 4 이렇게 네 개 만나잖아. 여기서도 1, 여기서는 잘 안 보인다. 이렇게 봐야지. 1, 2, 3, 4 이렇게. 그래서 정삼각형 4개가 만난다는 거. 얘는 여기 보면 1, 2, 3. 그래서 정오각형 3개 만나지. 얘는 정삼각형이 하나, 둘, 셋, 넷, 5개가 만나는 게 정20면체라는 거. 그래서 여기를 좀 기억을 하고 있으면 좋겠지, 그치? 오케이? 자, 그리고 나서 그 정다면체를 이루고 있는 면의 모양은 삼각형, 사각형, 정삼각형, 정오각형, 정삼각형. 이게 형이라고 적혀있네. 형인데. 그치? 됐어? 응. 자, 그 다음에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아까 얘기했잖아. 3개, 3개, 4개, 3개, 5개. 그리고 얘는 정사면체니까 면이 4개. 6면체, 8면체, 12면체, 20면체. 됐지? 자, 그럼 여기 모서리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는 조금 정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자, 모서리의 개수는 일단 요렇게 얘가 한 면이 삼각형이니까 면의 개수, 그 변의 개수, 모서리 개수가 3개란 말이야. 근데 면이 모두 몇 개야? 4개지. 근데 요렇게랑 요렇게 어쨌든 두 개의 모서리가 만나서 하나가 되잖아. 그래서 얘를 2로 나눠주면 모서리의 개수가 나온다는 거야. 그래서 6 나왔지. 자, 얘도 마찬가지로 사각형인데 면이 몇 개야? 6개야. 근데 여기 있는 모서리와 여기 있는 모서리가 만나서 하나가 되잖아. 그래서 나누기 얼마? 2. 그래서 12개 나온 거지. 그럼 얘는 어떻게 와야 돼? 삼각형인데 8개가 있어서 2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나누기 2. 얘도 오각형인데 면이 12개야. 근데 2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나누기 2. 얘는 삼각형인데 면이 몇 개야? 20개. 근데 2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나누기 2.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무작정 외우는 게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하면 좀 도움이 되겠지. 자, 꼭지점 수도 얘가 3개씩, 삼각형의 꼭지점이 3개니까 그치? 면이 몇 개 있는 거야? 4개 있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얘는 한 꼭지점에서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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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나니까 결국 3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얘는 3으로 나눠주는 거야. 그래서 4개. 자, 얘도 자, 사각형이 6개 있는 건데 한 꼭지점에서 몇 개가 만나? 이렇게 3개가 만나잖아. 그러니까 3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는 거니까 나누기 얼마? 3. 그럼 나오겠지. 자, 얘도 삼각형이고 면이 8개인데 얘는 한 면에서 몇 개가 만나? 4개가 만나니까 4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나누기 4 이렇게 오는 거야. 자, 얘도 한 꼭지점 뭐야? 면에 오각형이니까 꼭지점이 5개, 거기서 12개인데 한 꼭지점에서 몇 개가 만나? 3개가 만나. 이렇게 나눠주면 20개 나온다는 얘기지. 그리고 얘는 한 면에 꼭지점이 3개인데 20개야. 근데 한 꼭지점에서 몇 개가 만나냐면은 5개 만나지, 그치? 이렇게 5개 만나니까 나누기 5 하면 나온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표에 나와 있는 정사면체, 정육면체, 정팔면체, 정12면체, 정20면체가 한 면이 어떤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그래서 꼭지점에 모이는 정다각형이 몇 개인지, 그리고 면의 개수, 모서리 개수, 꼭지점 개수를 이제 구할 수 있고 기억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자, 그 넘어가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정다면체란 아까 두 가지를 만족시켜야 된다 그랬어. 정다면체는 모든 면이 모여야 됐어. 정다각형이어야 됐어. 그치? 자, 그리고 또 하나 만족해야 되는 게 있었어. 뭐였냐면은 모든 꼭지점에서 만나는 면의 개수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달라야 돼? 같아야 되지, 그치? 모든 꼭지점에서 만나는 면의 개수가 같다. 됐어? 자, 그래서 옆에 OX를 한번 체크해 볼게. 자, 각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는 같다. 그치? 이게 같아야지 정다각형이라 그랬어. 자, 그 다음에 한 꼭지점에 모인 각의 크기의 합이 360도보다 크다. 근데 아까 기억하겠지만 정사면체는 이렇게 정삼각형 몇 개가 모였냐면은 3개가 모였어. 그럼 이게 뭐야? 180도잖아. 자, 그리고 정육면체는 정사각형 3개가 모였지, 그치? 이거 9, 3, 27에서 270도잖아. 그치? 그리고 정팔면체는 정삼각형 몇 개가 모였냐면은 4개가 모였었어. 그치? 그럼 6, 4, 24, 240도지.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리고 아까 오각형 몇 개 모이는 거였지? 오각형이 3개 모이는 거였잖아. 이렇게. 그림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치? 하나 더. 이렇게. 한 꼭지점에서 모이니까 한 꼭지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그림을. 그럼 얘는 오각형 하나의 각의 크기가 아까 얼마였지? 108도. 그치? 그럼 108도가 3개 있다고 보면 되잖아. 그럼 얼마? 324도. 그리고 마지막 20면체는 얘가 몇 개였냐면 5개였어.
이렇게. 됐어? 자, 그러면 얼마냐면은 6, 5, 30, 300도. 그러니까 360도가 넘어 안 넘어? 안 넘는다는 얘기야. 그러면 360도보다 크다가 아니고 크지 않다가 되겠지. 자, 근데 그 이유가 있어. 여기 지금 보면은 자, 정다면체가 5개 뿐인 이유는 여기 한 꼭지점에서 3개 이상 면이 만나야 정다면체가 되는데 크기의 합이 130도보다는 작아야지 입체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안쪽으로 모이는 입체 도형이 되니까. 자, 그래서 오케이. 정다면체의 종류는 무수히 많다. 아니에요. 5개만 존재한다 그랬어. 모든 면이 합동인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다. 맞지? 자, 정다면체를 이루는 정다각형은 정삼각형, 정사각형, 정오각형 중에 하나다. 맞지? 자, 그래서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정사면체, 그리고 정팔면체, 그 다음에 제일 면이 많았던 정이십면체 이렇게 있었어. 그럼 정사각형으로 이루어진 건 뭐가 있었지? 정육면체. 그럼 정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건 뭐가 있었어? 정12면체 이렇게 되겠다. 됐어? 자, 그래서 아래로 내려가서 2번을 보면 다음을 만족시키는 정다면체를 보기에서 모두 고르래. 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이렇게 있어. 자, 면의 모양이 정삼각형인 정다면체, 그럼 뭐야? 기역, 디귿, 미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됐어? 자, 면의 모양이 정사각형인 건 정육면체 하나밖에 없겠지. 자, 면의 모양이 정오각형인 것도 정12면체 하나밖에 없어. 그치? 자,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3개인 거. 아까 이거 보고 결정하면 되겠다. 이 3개인 거는 하나, 둘, 3개잖아. 그치? 그러면은 정사면체랑 정육면체랑 쟤는 정12면체 리을 이렇게 되겠다. 그럼 모인 면의 개수가 4개인 거는 뭐야? 정팔면체지? 그래서 디귿. 모인 면의 개수가 5개인 거는 정20면체. 됐어? 그래서 리을 이렇게 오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이 표를 완성하래. 자, 이거는 첫 번째부터 보면 이거 면이 몇 개야? 4개니까 정사면체. 그래서 면의 모양이 뭘로 이루어져 있어? 정삼각형. 됐어? 자, 한 꼭지점에서 모인 면의 개수 어떻게 돼? 이거 이렇게 조금 그려보면 편해. 이렇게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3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자, 그럼 꼭지점의 개수는 아까 어떻게 된다 했어? 삼각형이라서 3개인데 그 면이 몇 개야? 4개지. 근데 얘는 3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3으로 나눠줘서 4개 이렇게 나오는 거야. 됐어? 모서리 개수도 3, 얘는 3개씩 4개가 있는데 나누기 얼마 해야 돼? 2 해야 돼서 6개. 그리고 정사면체니까 면은 4개. 이렇게 나온다 그랬어. 모서리를 2로 나누는 거는 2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그치? 자, 그 다음에 옆으로 넘어가서 얘는 정육면체. 자, 정육면체는 어떤 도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면의 모양이 정사각형인 거야. 자, 그럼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요렇게 그려지기 때문에 몇 개? 3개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꼭지점의 개수는 사각형이 6개 있는 건데 얘는 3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3으로 나눠줘. 그럼 8개 이렇게 나오겠지. 꼭지점도 4개씩 6개인데, 아니, 꼭지점은 8개, 모서리는 4개씩 6개인데 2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나누기. 그래서 얼마? 12개. 면은 6개. 됐지? 자, 그 다음이 뭐야? 정팔면체. 자, 정팔면체는 정삼각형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맞지? 자, 근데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니까 4개야. 그리고 그림 봐도 알 수 있어. 그치? 자, 꼭지점의 개수는 그럼 삼각형이 8개인데 얘는 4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6개. 실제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뭐 이렇게 세도 돼. 우리가 그림을 그리지 못하는 도형이라면 그림을 그려야 셀 수가 있는데 그림이 없으면 못 풀 거 아니야, 그러면. 일단 자, 모서리도 3개씩 8개가 있는데 얘는 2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2로 나눠줘서 12개. 정 팔면체는 면이 8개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정 면이 몇 개야? 12면체. 아이고. 정 12면체 뭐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면의 모양은 오각형. 특히 정오각형. 자, 그럼 한 꼭지점에서 모인 면의 개수가 몇 개? 3개. 얘는 좀 그리기가 까다로우니까 그냥 쓸게. 3개. 자, 그럼 꼭지점의 개수는 5개씩 12개인데 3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나눠서 20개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5 곱하기 10인데 모서리는 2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나누기. 그치? 30개. 면의 개수는 12개. 자, 그 다음에 정 20면체지? 자, 그럼 얘는 면의 모양이 뭐야? 정삼각형이야. 오케이? 자, 그 다음에 한 꼭지점에 모인 면의 개수가 몇 개냐면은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돼서 5개 되는 거 맞지? 그리고 꼭지점의 개수는 3개씩 20개인데 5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나누기 5. 그래서 12개.
그럼 모서리는 3개씩 20개가 있는데 2개가 만나서 하나가 되니까 얘는 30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면의 개수는 20개 이렇게 될 수 있겠지. 그치? 됐어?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충분히 이해한 후 기억하자란 얘기는 얘가 왜 이렇게 나오는지를 조금 이해해보면 외우는데 좀 도움이 된다는 거. 그치? 그리고 요거는 좀 기억해놔야지 우리가 아래 문제들을 아래에서 나와 있는 꼭지점이나 모서리의 개수들을 좀 응용해서 구할 수 있겠지. 됐어?